광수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한번 또 오늘 얘기를 해드릴게. 광수가 어떤 사람이냐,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왜 모르나, 이런 걸 아, 알게 될 거예요. 지금 제가 하는 거는 그래요. 방송 끝났으니까 이거는 리뷰가 아니에요. 광수라는 그 사람의 인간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인간 유형. 광수씨가 여자를 대하는 것도 잘 못하고 좀 이상하고 말도 좀 이상하고 행동도 좀 이상하고 그냥 다 이상하잖아요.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사회화가 덜 돼서 그런 거예요. 사람들이 어, 저 사람 왜 저래? 왜 영자가 싫어할 건데 왜 저렇게 하지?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 건데 왜 저렇게 하지? 지금 대화에서 중요한 게 그게 아닌데 핀트가 왜 저래 광수는? 저 사람 왜 중요하지도 않은데 목매고 저기서 꽂혀서 열불을 내는 거야? 광수씨 이상한데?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사회화의 문제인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사회화에 대해서 정말 피부에 와닿게 쉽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 사회화라는 게 그런 거예요. 에어드롭이나 클라우드 같은 거예요. 우리 모두가 머릿속에다가 같은 파일을 가지고 있는 거지. 어떤 현상이나 어 뭐 요런 것들에 대해서 같은 파일을 공유하는 거야. 다른 사람이랑 이렇게 음식을 먹거나 대화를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보거나 티비를 보거나 어떤 이야기의 내용을 공유하거나 책을 읽을 때 내 머릿속에 있는 그 파일이랑 백 퍼센트 똑같지 않더라도 저 사람의 머릿속에 있는 파일이랑 그 유사한 파일을 공유해서 그 상황에 대한 내용이 얘랑 나랑 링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 사회화인 거예요. 그렇게 사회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가치 판단과 의견이 나뉘는 거야. 야, 내 생각은 어떻다, 네 생각은 어떻다. 얘랑 나랑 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회화가 잘 됐다는 거는 상대방의 마음을 읽거나 간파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고, 상대방의 마음을 읽었다는 거는 그 사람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가 뭐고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가 뭐고 지금 분위기가 어떻고 뭐 요런 거를 잘 알고 있다라는 거고, 어, 방향과 의견을 선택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기본적인 그 사회화라는 게 누구나 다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어떤 상황에서 기대하는 행동이나 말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누가 저기 차에 치였어. 그러면은 아이고 어떡해, 이게 사회화야. 저 사람이 본 것과 내가 본 현상이 똑같아. 근데 거기서 느끼는 공통적인 감정들이나 눈치, 그런 생각들, 이게 사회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모두가 광수 씨의 대화법을 보면 공통적으로 드는 생각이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영자 지루하겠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게 사회화예요. 거기까지 우리 모두가 공통분모를 가지고 의견을 공유하잖아. 근데 광수는 그게 안 되는 거야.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지루한지 저 사람이 재미가 없는지 모르는 거야. 사람들이랑 클라우드나 에어드롭이나 와이파이나 뭐 쓰리지나 모뎀이든 랜선이나 뭐 연결이 안 돼 있는 거야. 사람들이랑 이게 링크가 끊어져 있어. 다른 사람들끼리는 연결돼 있고 광수만 링크가 끊어져 있는 거야. 그겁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요즘 세상에는 이런 사람들이 꽤 많아요. 사회화가 덜 되고 원시시대에서 온 것 같고 냉동인간 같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남자들은 사회를 경험하면서 사회화의 가-, 과정을 겪어야 되는 게 있어요. 여자들이랑은 달라. 여자들은 가만히 있어도 남자들이 계속 와서 들러붙기 때문에 사귀고 싶고 뭐 연애하고 싶으니까 계속 들러붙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사람들이랑 부대껴가면서 사회화가 된단 말이야. 근데 남자들은 고립되기로 마음 먹잖아? 그럼 용찬우처럼 사회화가 아예 안 될 수도 있다니까? 남자들은 보통 친구들과의 관계를 해소하는데 그 갈등 관계를 해소하는 데 있어서 시간과 머리를 쓰거나 어렸을 때 아르바이트 같은 걸 하면서 생존을 향한 그 몸부림을 치다 보면은 사회화가 돼요. 상대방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핸들링해서 슬기롭게 해결할지 머리를 쓰고 행동을 교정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소셜 스킬이 늘고 또 상대방의 의중이 파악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사회화나 그 대화의 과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용찬우 같은 애들이나 광수씨 같은 사람들을 보면 그런 것들을 겪을 기회 자체를 갖지 못한 사람처럼 보여. 내가 보기엔 그래요. 그러니까 보통 사회화가 덜 된 사람들이 왜 그러는 거냐면 부모가 다 해줘서 그래. 부모가 다 해주다 보니까 사회화가 덜 된 거야. 보통 이런 애들이 어떠냐면 광수씨나 이 용찬우 같은 애들이 알바 한번 똑바로 안 해본 애들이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 어? 지 손으로 지가 알바해가지고 돈을 못 벌어본 거야. 부모가 신경을 많이 써서 기른 애들 중에 이런 등신들이 굉장히 많아요. 찢어지게 가난하고 어렵게 살고 애를 혼자 있게 두고 그러잖아요. 그럼 이게 어쩔 수 없이 생존을 하기 위해서 혼자 세상이랑 비벼가면서 살게 되거든. 그렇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세상에 대해서 면역력이 길러지면서 그 눈칫밥도 잘하고 사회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회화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라고. 여기저기 부대끼고 여기저기 까이고 그러면서. 그래서 그런 사회화가 안 된 사람들 있잖아. 용찬우 같은 친구들을 보면 어떠냐면 책도 뒤지게 많이 읽고 아는 것도 많고 똑똑하고 학벌도 좋고 영어도 잘하고 가방끈도 길고 미국 사람들이랑 대화도 돼. 그리고 거의 말하는 거 보면 무슨 뇌과학자야, 철학자야, 공자님, 맹자님, 소크라테스야. 막 내가 알지도 못하는 거 막 처음 들어보는 거 읽어본 적도 없는 책 제목 뭐 읽기도 어려운 책 뒤지게 많이 읽었어. 근데 사회화가 덜 돼 있다 보니까 계속 동문서답을 하고 사람들한테 바보 취급을 받는 거야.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못 읽어. 그러면서 나는 똑똑한 사람이다, 나는 뭐 뭐 뭐 니체의 아들이다, 뭐 이런 개소리를 지껄이는 거지. 이런 게 사회화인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학창시절에 친구들이나 선생님이나 주변 사람들이랑 갈등 상황을 많이 겪어보고 그러면서 이 부모들은 애 등신 만들기 싫으면 그런 갈등을 스스로 해결해 나가도록 자기가 나서서 해결하려고 이렇게 들지 말고 좀 내비둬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애를 좀 똥밭에서 좀 굴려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지 사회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고 자꾸 어려운 일을 어른들이나 부모가 선생님이나 친구들이랑 갈등이 생겼을 때 직접 해결해 주려고 하잖아? 그러면은 이런 용찬우 같은 어, 사회화가 덜 된 괴물들이 나와버리는 거야. 그리고 저런 광수씨 같은 사회화가 덜 된 괴물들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제가 보기에는 광수씨 같은 경우는 사회화에 대한 그런 문제예요. 지금 용찬우 크크크 뭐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용찬우가 사회화가 안 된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보면 용찬우 보면 딱 인생이 보여. 아빠가 다 해준 거야. 뭐 아빠 매일이라고 놀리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어 학교에 가가지고 예를 들어 왕따를 당해. 그럼 아빠를 불러와. 그러니까 아빠가 다 해결해 주는 거야. 우리 찬우 왕따 시키지 마라. 법으로 막 혼내. 그렇게 해가지고 너 고소당한다 막 하면서 협박을 해. 그럼 이제 주변 사람들은 멍청하고 무식하니까 어 고소당하면 큰일 나나 보다 이러고서 이제 왕- 용찬우를 왕따 안 시키는 거지. 은근히 따돌리는 거지. 요런 식의 인생을 살아온 거야. 그러니까 애가 사회화가 될 수가 없지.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용돈 줘가지고 다 해준 거야. 그렇게 하면서 그냥 사회에 덩그러니 나와버린 거야. 사회에 덩그러니 나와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사회화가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랑 부대껴보고 내가 이렇게 막 쳐발려도 보고 얻어 맞아도 보고 욕도 먹어보고 어 나보다 윗사람이라는 게 있구나. 어 내가 어른도 공경해야 되고 리스펙해야 되고 내가 잘해야 되고 사람들에게 친절해야 되고 누군가에게 내가 항상 선을 베풀어야 되는구나. 요런 개념이 안 생긴 거야. 사회화가 안 되다 보니까. 그 아빠가 다 해주다 보니까 공감 능력이 제로인 거지. 완전하게 완전하게 T인 거지. 그렇다라니까. 그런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저기잖아. 아닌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음, 용찬우보다 흑자이스가 똑똑한 거 못 느낌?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공감을 할 수 있게끔 말을 하기 때문인 거예요. 공감을 할 수 있게끔 말을 하기 때문에. 사회화가 더 잘 된 흑자에스가 용찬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용찬우는 사회화가 안 돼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못 알아듣게끔 얘기를 하는 거야. 공감을 하지 못하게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누구 훌륭한 사람이 뭐 링컨이 이런 얘기를 했다 이지랄을 하는 거야. 아무리 링컨을 가지고 와서 얘기를 해봐라 이 새끼야. 되나. 주변에서 찬우 같은 애들을 사회화를 못하게 만든 거예요. 근데 그 광수씨가 보면은 딱 그래. 사회화가 안 돼 있어. 사회화가 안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회화가 안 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예를 들어 나한테 조금이라도 기분 나쁜 소리를 해. 그러면은 이게 공격적인 태도로 변해. 보통 나한테 아주 아주 미세한 어떤 스크래치를 내지? 그러면은 바로 공격적인 태도가 나가. 사회화가 안 된 애들의 특징이 보통 이래. 근데 용찬우하고 그 광수씨가 요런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더라고. 그 광수씨 보면은 진짜 영자가 별 얘기를 하지도 않았는데 엄청나게 공격적인 태도를 들이대잖아. 그러면서 막 씩씩거리잖아. 이게 보통 빵 셔틀, 족밥들, 빵 셔틀, 족밥들, 사회화가 안 된 찐따들이 보통 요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라이브 방송에서 그 데프콘 깐 것도 그런 거야. 그 별 얘기 아니잖아. 일반인들이 들었을 때는 별 얘기가 아니라는 거지. 근데 사회화가 덜 되다 보니까 그거를 자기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를 하는 거야. 그래서 라이브 방송에서 그 데프콘에 대한 공격성이 발휘가 되는 거예요. 웃기죠. 이게 사회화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